자, 이번 시간은 데이 일 디지털 도서관 구축. 자, 구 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어, 문제풀이까지 가겠습니다. 뭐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 번부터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수업하기에 앞서서 어, content냐 콘텐츠냐 뭐 문의가 들어와서 미리 여기에 넣어 드렸습니다. 자, content라고 되어 있는 것은 어, 옛날식 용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콘텐츠가 어, 정확한 용어가 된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그죠? 예, 요 콘텐츠라는 용어로 다 통일해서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디지털과 우리 기존의 도서관에서, 자, 우리 도서관이라고 하면 당연히 콘텐츠를 모아놓은 거지. 예, 집합체구나 정도로 이해할 수가 있지만, 자, 디지털이라는 의미가 들어갔을 때 이 의미는 다양하게 해석이 됩니다. 자, 멀티미디어 혹은 전자 혹은 가상 혹은 벽이 없는 이런 식으로, 그죠? 예, 아주 다양하고 복잡한 의미의 디지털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관련된 내용을 크게 개념과 기능적 측면으로 나누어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개념적인 측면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공간의 제약이 없는 네트워크 기반의 컨텐츠 시스템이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우리가 나누어서 분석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시공의 제약이 없다는 의미는 뭐냐 하면, 자, 다양한 서비스를 어, 시간과 공간적 제약이 없이 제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 시공의 제약이 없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 있고, 자, 네트워크 기반이라고 하는 것은 어, 관련 표준 프로토콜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네, 관련 표준 프로토콜을 사용한다. 자, 프로토콜이라는 어, 여기 단어가 우리가 계속 등장을 하거든요. 자, 프로토콜이 뭡니까 하면은 정보를 주고받기 위한 일종의 통신 규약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여기에 클라이언트가 있고, 자, 클라이언트에서 자, 서버에다가 정보를 요청하면, 자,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정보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기 위한 일종의 통신 규약, 예, 통신 규약이다. 어, 통신 규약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프로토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인 게 제트 삼십구 점 오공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일종의 어, 프로토콜이다, 통신 규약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콘텐츠 시스템이다. 자, 콘텐츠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각종 정보 자원이 있다면 요것들을 모두 다 어떻게 해야 돼? 모아야 됩니다. 그죠? 예, 모으고 영역도 어떻게 돼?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죠? 예, 영역이 또 다양하게 적용할 수가 있다 해서 크게 세 가지의 의미가 개념적인 측면으로 어, 설명할 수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 자, 그 다음 기능적인 측면으로 갑니다. 자, 장서가 있고 자원이 있습니다. 그죠? 예, 장서와 자원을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그죠? 예, 그 다음 서비스를 제공하는 포털 시스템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관리도 되고 어, 시스템, 포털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런 것들은 뭐 해야 돼? 제공도 한다. 그죠? 정보도 관리하고 정보를 또 제공도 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기능적으로 정보 literacy의 전반적 활동을 또 지원도 한다는 겁니다. 디엘이, 그죠? 디지털 도서관이. 자, 그럼 우리 책에서는 일반적으로 정보 literacy의 전반적 활동을 지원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사실 이 의미를 풀어본다면 상당히 좀 복잡해지죠. 자, 전반적인 활동이 뭡니까? 이렇게 또 질문이 들어오면, 자, 대답은 어떻게 하느냐? 자, 정보 요구를 표현할 수가 있어야 된다. 누가? 이용자들이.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쉬운 예로 희망도서를 신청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자료를 검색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좋아요라든가 어, 우리 별점 같은 거 주잖아. 영화 평가 같은 거 보통 보면, 그죠? 예, 이런 적합성을 평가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데이터, 정보를 어떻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가공도 어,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자, 그 다음 새로운 지식 정보를 생산 공유하겠다. 어, 쉬운 예가 우리가 논문이죠. 예, 논문을 생산해서 어, 새로운 또 논문이라든가 혹은 연구 보고서, 새로운 데이터를 또 만들어낼 수도 있어야 된다 해서 이런 모든 것들을 합해서 우리 뭐라고 한다? 정보 literacy의 전반적인 활동을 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표현하고 확인하고 평가하고 가공하고 생산하고 공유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다 전반적 활동이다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 자, 그 다음 에이알엘 이게 등장을 하는데 에이알엘이 뭡니까 하면은 연구도서관 협의회라고 어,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에이알엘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연구도서관에서 이 디엘, 즉 디지털 도서관을 어떻게 정의를 합니까? 하면은, 자, 처음에 일 번 보겠습니다. 자, 디엘은 단일한 실체가 아니다. 즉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디지털 도서관이 있다면 다른 도서관들과 연결이 서로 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실체는 복수의 실체로 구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단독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니고 다른 디엘들과 서로 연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수의 실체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자, 그 다음 내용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가서, 자, 여기에서는 뭐냐? 다양한 자원들을 연결시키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자, 다양한 자원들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디지털 객체해서 텍스트로 된 것들도 있고 이미지 동영상으로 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밀티, 멀티미디어 형태 때문에 이들, 이들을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연계된 프로토콜이 항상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자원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연계 프로토콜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디지털 도서관과 정보 서비스 연계는 이용자들에게 쉽게 제공이 돼야 된다. 자, 쉽게 제, 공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공개할 때는 우리가 보통 종합 검색 엔진을 통해서 이용을 하죠. 예, 공개된 정보를. 자, 그러면은 이 공개가 되, 된다는 이유는 이용자들이 접근이 어떻다? 쉽게 접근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럼 이용자들이 접근할 때는 보통 네이버나 구글을 통해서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보 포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포털은 관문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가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자, 시작점을 구글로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정보 포털을 사용해서 접근이 가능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공개와 접근 두 가지 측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디지털 도서관 장서는 문헌의 대체물에 국한되지 않으며 인쇄 형식으로 표현되거나 배포될 수 없는 이런 것까지 다 제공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게 뭡니까? 디지털 인공물. 예, 대표적인 사례가 유튜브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이런 정보까지도 공개가 돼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크게 에이알엘에서는 디엘을 다섯 가지로, 그지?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 자, 그 다음 디지털 도서관의 발전 단계가 이렇게 나오는데 되게 복잡한 듯 보이지만 사실 설명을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게. 자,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크게 어, 디엘을 세 단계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첫 단계는 어, 천구백구십 년대로 가서, 그죠? 예, 도서관 자동화 시스템 단계로 내려갑니다. 이걸 우리가 라스라고 얘기합니다. 엘에이에스. 자, 라스 Library Automation System. 요거 도서 관리 프로그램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도서관 자동화 시스템의 시작입니다. 이때.
자, 이 단계에서는 우리가 일렉트로닉이라고 하는 전자라는 용어를 사용했고, 자, 삼 단계는 이제 우리가 어, 디지털 도서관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 뒤에 가면은 유비쿼터스라는 개념이 또 나올 겁니다만 지금은 여기 크게 삼 단계로 나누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라스, 그 다음 전자, 디지털, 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 단계의 정보 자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옛날 겁니다. 어, 장서 중심, 즉 책 중심이죠. 예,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아날로그 자원이다라고 표현을 한다면 이 단계 전자는 어떻게 자원이 되겠지, 그지? 예, 전자자원 중심으로 정보 자원이 넘어옵니다. 자, 삼 단계는 우리가 하이브리드 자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것은 자, 단행본 일반 책 형태가 있고 전자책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정보라도 단행본으로 이용할 수가 있고 전자책으로도 이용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하이브리드 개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전자에서 하이, 하이브리드 자원으로 점차 발전해 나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주요 역할은요. 자, 이 단계는 우리 도서관 내부적인 자원을 가지고서 뭔가를 해야 된다. 즉 소유의 개념이죠. 자, 여기에서 이 단계는 전자니까 전자자원에 접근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소유와 접근. 자, 삼 단계는 소유와 접근도 있지만 여기는 뭐다? 보존이라는 개념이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 자, 그래서 소유, 접근, 보존의 개념이 하나, 보존이라는 개념이 덧붙여졌다. 자, 그 다음 핵심 시스템은 여기 라스 프로그램 중에서도 우리가 목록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주된 관점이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 단계는 그렇지, 콘텐츠 관리하는 거죠. 자, 삼 단계는 이제 장서 관리라고 하는 좀 더 큰 규모가 됩니다. 장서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우리가 컬렉션 개념이거든요. 그죠? 예. 자, 그 다음 주요 메타데이터는 여기에서는 우리 서지 중심, 즉 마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마크. 자, 이 단계 전자자원은 각 분야마다 자기 자신들만 가지고 있는 고유한 메타데이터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것들, 각 분야마다의 메타데이터, 이걸 우리가 자원 메타데이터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삼 단계 오니까 이제 장서라는 여기에서 좀 더 큰 개념으로 넘어가는데 거기에서 등장하는 게 이 바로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는 어, 처음 볼 겁니다. 그죠? 예, 이 단계까지는 우리가 목록에서 다 봤던 내용들인데 여기서 이 장서 메타데이터 개념이라는 것이 등장을 하게 되었다. 이런 거죠. 자, 요거는 밑에 가서 볼 거고.
자, 그러면 검색 인터페이스는 OPAC 프로그램을 통해서 연계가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여기 전자라고 하는 것은 도서관 웹팩을 이용하는 거죠. 예, 그래서 오팩에서 웹팩으로 발전되어 왔다. 자, 여기는 이제 도서관 포탈이라는 이제 개념으로 어, 점차 발전되어 왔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검색 방식은 이 두 개는 다 개별적 검색이었다면 여기서는 뭐예요? 모든 자원을 통합한, 즉 장서를 어, 검색할 수 있는 통합한 검색 시스템이 등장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걸 우리가 글로벌이다 혹은 오픈, 오픈 데이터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개념을 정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전해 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는 있지만, 자, 이 두 가지가 뭐냐는 거예요. 그죠? 예, 생소하니까 이 두 가지 내용을 한번 여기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험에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간단하게 본다면, 자, 제일 먼저 알에스엘피씨디라는 게 등장을 해요. 장서 메타데이터에서는. 자, 요거는 뭐냐 하면은요, 장서 메타데이터의 일종의 기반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장서에 대한 메타데이터니까 당연히 장서라는 여기 개체가 하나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이 장서는 누가 어디서 소장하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이고, 그 다음 누가 만들었느냐, 누가 또 관련이 됐느냐, 즉 에이전트, 관련 기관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장서, 소장처, 에이전트 이 세 가지 개체에 대해서 여기서는 간략한 기술을 하는 일종의 명세, 즉 스키마를 먼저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알에스엘피 씨디라는 어, 요것들을 먼저 만들어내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본격적으로 디씨 Collection 에이피라고 하는 어, 장서 메타데이터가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에 이제 에이피라는 용어가 등장을 하죠. 자, 에이피는 어플리케이션 파일, 즉 응용 프로파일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데, 자, 응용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 메타데이터를 어떻게 한다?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 요걸 우리가 응용 프로파일, 그러니까 재사용하는 방법. 기존에 있는 내용들을 좀 더 보완해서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을 우리가 응용 프로파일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용어는 앞으로 우리가 계속 등장하는 용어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디씨 Collection 에이피라는 어, 장서 메타데이터는 어디서 만들었느냐? 디씨엠아이에서 이제 제안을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기반은 얘가 되겠죠. 예. 알에스엘피씨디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는데, 자, 우리가 옛날 기문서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 디씨에이디에이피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천삼 년 이후에 명칭이 디씨 Collection 에이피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책이 만약에 이런 것들로 돼 있다면 이걸로 바꿔야 되는데 우리는 이미 바꿨죠, 그죠? 예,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자, 그래서 목적은 뭐예요? 장서를 찾거나 또 원하는 걸 선정하거나 혹은 이런 세 가지 관리하는 기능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 디씨 Collection 에이피는 기존 메타데이터에서 자, 아이템을 수집을 하겠다. 자, 기존 아이, 기존 메타데이터에서 아이템들을 가지고 와서 뭔가를 새롭게 하겠다 하니까 응용 프로파일 개념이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름, 접근 권한, 수집자가 누구냐, 어, 적합한 이용자가 누구냐, 이런 어, 세트들을, 요소 세트를 어떻게 했다? 새롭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어, 장서 메타데이터에다가 새로운 내용을 덧붙인다는 의미에서의 응용 프로파일이라는 개념이 여기 오 번에서 적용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고 알에스엘피씨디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어, 장서 메타데이터가 어, 요거다. 이렇게 간단하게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내용으로 가서 자, 이번엔 디지털 도서관 연도별 발전 과정. 자, 상당히 복잡하죠. 자, 그, 하지만 여기서는 각 연도에 맞는 포인트만 몇 가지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구백육십 년대 아주 옛날이잖아. 그래서 이거는 어, 온라인 아니겠죠. 예, 인터넷이 그, 어, 크게 발전한 연도는 아니니까 연대는. 자, 그래서 오프라인 배치 방식의 컴퓨터 시스템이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칠십 년대로 넘어옵니다. 자, 칠십 년대에 넘어오니까 자, 네트워크, 중앙집중형 도서관 네트워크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도서관과 도서관끼리 서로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는 그 시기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크게, 어, 특이사항은 없어요. 자, 그런데 이제 팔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그죠? 자, 뭐가 나옵니까? 분산형 도서관 네트워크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특이점이 뭡니까 하면 바로 요겁니다. 씨디롬. 예, 씨디롬이, 어, 씨디가 발전을 하는 시대가 옵니다. 그게 바로 팔십 년대예요. 예, 그래서 여기엔 분산형 도서관 네트워크도 발전을 하지만 특이점은 씨디롬 도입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구십 년대에 넘어오니까 이제 인터넷이 어, 활용이 됩니다. 물론 랜도 있지만 인터넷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게 가장 큰 특이점입니다. 어, 나머지는 그냥 쭉 보시면 될 것이고. 자, 그런데 이천 년대에 들어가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뭡니까? 인터넷이 상용화가 되죠. 자, 그래서 상호 운용성에 대한, 어, 연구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호 운용성에 관한 연구가 우리 도서관 업무까지 확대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여기에 보시면 이제 오펙이라는 아까 우리 앞에서 봤던, 예, 오펙, 웹팩 이렇게 발전해 왔는데 이게 어떻게 된다? 포탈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죠? 예, 포탈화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관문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포탈화 관문이 되었다. 자, 그 다음 개인화 서비스가 등장을 하게 된다. 자, 개인화 서비스가 뭐냐 하면 우리 도서관, 어, 우리 대학 다닐 때 그죠? 도서관에 보면 My Library 기능이 있었잖아요. 그죠? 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My Library 기능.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유비쿼터스 도서관, 즉 알에프아이디 이런 무선 기술이 도입을 하게 됐고, 자, 통합 검색을 위해서는 뭐 제트 삼십구 점 오공이라든가 오에이아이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참조 연결을 위해서 대표적인 게 오픈 유알엘 기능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등장을 하게 됐다. 그래서 여기서는 요걸 중심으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천 년대. 자, 그 다음 밑으로 와서 그러면 디지털 도서관의 특징이 뭡니까? 하면은 자, 특징. 자, 정보를 인쇄 매체에 저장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주로 에스지엠엘이라든가 엑스엠엘 등의 표준 전자문서 형식의 구조화된 디지털 형식으로 해서 어디에 저장을 해? 서버에 저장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어, 종이의 시대보다는 뭐예요? 표준 전자문서의 시대가 열린 거죠. 그죠? 예, 이렇게 가게 되었다. 자, 두 번째. 자, 엑스엠엘로 우리가 표현을 하기 때문에 정보 자원 간의 연결이 어떨까? 그렇죠. 매우 용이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래 주-, 어, 종류가 다른 이런 매체들, 자원들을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 어, 연결도 할 수 있게 되었다. 각각 따로, 어, 검색하고 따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자료, 자원들을 서로 묶어서, 그죠? 예, 연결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런, 어, 전자화 되다 보니까 복사가 어떨까? 용이하게 되겠죠. 그죠? 예, 복사가 용이해지고, 그 다음에 정보 내용 중심의 검색과 접근도 또 가능하게 되었다 하는 것들이, 어, 디지털 도서관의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